안녕하세요. 코딩의 신 아샬입니다. 오늘은 초보자가 좀 한 번쯤은, 한 번쯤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면 좋은 경험, 사회적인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프로그래밍을 개인이 혼자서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개발자로서 살아가려면은 굉장히 많은 사회적인 관계들을 맺으면서 살아야 돼요. 특히 기술자라는 관점, 엔지니어라는 관점에서 제가 오늘 드릴 사회적 활동은 초보자들에게, 특히 초보자분들에게 강력히 권해요. 뭐냐면요, 발표를 하세요. 사람들 앞에서 꼭 발표하세요. 스터디 그룹에서 하셔도 좋고, 컨퍼런스 같은 데 지원을 하셔도 좋고, 뭐가 됐든 좋아요. 많이 발표하세요. 꼭 프레젠테이션 안 들고 나가도 좋으니까 토론할 수 있는 자리에 꼭 참여하세요. 발표를 해야 우리가 제대로 공부할 수 있어요. 공부를 한다고 해요. 음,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당장에 나에게 맡겨진 것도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목표가 뚜렷하지 않은 거죠. 특히 프로그래머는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었지만 뭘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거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면요, 뭘 만들지 말고요. <laughs> 발표하세요. 발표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샘플을 만들어야겠네? 그럼 샘플을 만들 수 있겠죠. 어우, 좋네요. 뭐 거창하게 나의 필요는 이건데 뭐 내가 개밥 먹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든다. 좋아요. 굉장히 좋고 여러분이 그런 거 찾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걸 찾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면요, 공부하고 발표할 것을 준비를 하면서 만드세요. 얼마나 좋아요. 발표를 하셔야 돼요. 나는 너무 초보라서 누구한테 얘기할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지 않아요. 너무 초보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것들을 발표 주제로 잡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표는요, 너무 강력해요. 남들한테 얘기를 하죠? 그러면요, 저기 좀 재수없게 이렇게 앉아서 듣고 있다가, 아, 저건 뭐 저런 거 아니에요? 아, 그 뭐 틀린 건데요? 좋은 스승이네요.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틀렸을 때 틀린 거를 알기 너무 힘들거든요. 프로그래밍을 실컷 많이 하고 나서 발견하면요, 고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근데 다행히도 내가 미리 내가 알고 있는 내용들, 내가 그렇다라고 믿었던 것들을 발표를 했고, 한 재수없는 사람이 지적질을 했기 때문에 나는 배울 수가 있어요. 너무 좋네요. 훌륭해요. 우리는 시험을 볼 때, 어릴 때 시험 볼 때 점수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시험은요, 원래는 굉장히 좋아요. 내가 틀린 걸 알 수 있죠. 오답노트 만들어요. 공부 잘하려면 어떻게 오답노트를 만드세요? 많이 틀려야 돼요. 실패하지 않으면 배울 수가 없어요. 베테랑들이 성장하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요, 실패할 일이 없어서 그래요. 심지어는 또 안전한 길로 가려고 해요. 베테랑이니까. 그런데 잘 모르잖아요. 막 이것저것 막 집적집적 해요. 그랬더니 아, 한 재수없는 베테랑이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될 텐데 해요. 박살 나는 거죠. 박살 난 다음에 아이씨, 어떡하지? 저 재수없는 사람을 어떻게 이길까 고민을 하다 보면은 인정을 하게 되거나, 아, 그 사람은 좀 재수없긴 해도 올바른 길을 나에게 알려줬어. 또는 아, 저 새끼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에? 저, 저 고인물, 아유, 자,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니까 최근 거 딱 하고서 얘기할 수 있겠죠. 많이 얘기를 하고 많이 박살이 나야 돼요. 틀린 거를 내가 깨닫고, 대신에 틀린 거 정정하는 거는 좀 해야 돼요. 틀렸는데 음, 입 닦지 말고 <laughs> 네, 틀린 거 인정하면서 뭐 정정할 기회가 있으면 정정을 하고, 블로그 같은 거에서 좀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구글이나 뭐 이런 데서 네이버든 검색을 했더니 나오는 자료 틀린 거 엄청 많거든요. 저는 어, 몇몇 분야에 대해서는 아예 블로그 같은 거 믿지 말고 무조건 책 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뭐 몇몇 분야가 아니라 거의 그렇군요. 제가 블로그에 있는 거 몇 개 읽고서는 거기 있는 걸로 뭐 하지 마라 막 그런 얘기 자주 하는데, 그것들을 썼을 때 블로그로 인해서 가장 혜택 보는 사람들은요, 그거 쓴 사람들이에요. 그거 읽는 사람들은 사실 도움 안 돼요. 나만의 걸로 이해를 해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블로그뿐만이 아니라 초보자용 책들이 많이 빠진 함정이에요. 초보자용 책들은 저자가 틀린 생각을 해서가 아니라, 저도 요새 좀 많이 느끼는 건데, 틀린 생각을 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틀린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야 이해가 좀 되니까. 나중에는 틀린 걸 알고서는 고치면 되거든요. 근데 맨 처음엔 이해가 너무 안 되니까 틀린 얘기지만 이게 더 쉬우니까 일단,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도 이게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영원히 뭐 성장해서 나중에 베테랑이 된 후에도 그렇게 믿고 있으면 좀 문제가 되겠죠. 어쨌든 간에 쓰는 거예요. 내가 배운 것들을. Today I learned 해가지고 티아이엘 쓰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오늘 배운 거 쓰는 거예요. 그거를 남들에게 막 보여줘요. 아, 이러이러한 게 있어서 이러이러한 명령을 때렸더니 해결이 됐다. 남이 보더니 에, 그게 뭐야? 아이, 그, 그렇게 해서 해결한 게 아니라, 아이, 바보같이 했네. 그게 아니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누가 알려줄 수 있거든요. 배운 거죠. 맥도날드의 법칙이었나? 우리 뭐 먹을까 정할 때 아무도 얘기 안 해요. 그런데 맥도날드를 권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비판하면서 다른 좋은 먹거리가 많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틀린 거를 얘기하는 것만큼 많이 배울 수 있는 건 없어요. 다시 슉슉슉슉슉 돌려서 초보자들이 특히 해야 되는 거, 발표를 많이 하세요. 발표를 하는 것만큼 강력한 건 없어요. 특히 내가 어떤 지식을, 아, 이럴 땐 이러면 돼만 딱 있는 거랑 발표하려면요, 다 이해해야 돼요. 내가 모든 걸 다 이해해야 돼요. 왜 그런 건지 설명 남한테 할 수 있어야 돼요. 얼마나 좋아요. 그런 기회로 삼는 거죠. 그러면은 발표를 누구에게 할 것인가? 이건 뭐 초짜들만 모인 데만 안 되겠죠. 그런 게 있어요. 밴드에서, 그러니까 음악하는 연주하는 밴드에서 제일 못하는 사람이 되라라는 조언이 있거든요. 내가 진짜 제일 못하는 그룹에 가는 거예요. 너무 다 쟁쟁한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발표를 하는 거예요. 꾸준히 그걸 할 수 있으면은 뭐 여러 가지로 단련이 많이 돼요. 멘탈도 단련되고 지식도 많이 늘고 롤모델도 찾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발표 많이 하세요. 발표. 발표를 많이 많이 하셔서 많이 많이 성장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 올리고 있으니까 <laughs> 구독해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할 수 있는 것들 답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음 영상의 <laughs> 소재로 잘 써먹도록 할 테니까 <laughs> 음, 음, 잘 써먹도록 할 테니까 네, 하여튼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지요.